태풍 독수리는 고기압에서 흘러나오는 북풍의 영향으로 북서쪽 조직화가 안되는 모습을 보이다가 간섭이 줄어들면서 태풍 특유의 원형 패턴을 만들어가며 본격적인 발달 추세에 돌입했습니다. 주변 환경이 좋기에 조만간 급발달도 가능해 보이며 슈퍼급에 도달할 정도의 전성기도 예상 중입니다. 중심기압 925헥토파스칼, 순간 최고속도 70m로 엄청난 세력입니다. 대만이 강도 매우 강의 전성기 상태로 직격탄을 맞기에 상당한 위험에 노출되어 있고, 이어 중국 푸젠성과 저장성 일대도 5일 이내 고위험에 노출되어 있기에 해당 지역은 단단한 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현재 글로벌 예상도 경로는 대만 상륙으로 합의점이 모이고 있는 상태이며 그에 따라 한반도 영향 가능성이 대폭 줄어든 상태입니다. 그러나 그 뒤를 이어서 6호 태풍 카눈과 7호 태풍 린이 될 열대요란이 줄지어 있는 모습입니다. 필리핀 동쪽 해상은 고수온 지역으로 바닷물의 온도가 높은 지역으로 태풍이 발생하기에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어 6호 태풍 카눈도 독수리 못지않은 크기로 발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8월부터는 태풍의 진로가 한반도 쪽으로 열리기 때문에 태풍 실시간 정보에 귀를 기울여야겠습니다.